자, 그럼 이제 우리가 췌장을 봤으니까요. 두 번째 간 갑니다. 자, 간과 관련해서 크게 기억할 거 간의 기능 그리고 간 문맥과 관련된 건데요. 첫 번째 볼 거 간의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 간과 관련해서 제일 중요한 건요, 기능이라 보시면 돼요. 간의 역할, 간이 어떤 역할을 담당하는지 그거 기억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보통 이제 간에서 시험 문제 나온다면 보통 기능에서 나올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자, 우리 아까 뭐라고 했냐면요, 소장에서 흡수된 영양소가 가장 처음으로 도달하는 기관이 어디라고 했어요? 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간에서 다양한 영양소의 동화와 저장작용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동화는요, 합성한다는 소리예요. 합성해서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글리코겐이 합성돼서 저장되는 장소? 간이에요. 이런 식으로 영양소의 동화와 저장이 일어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간이 하는 역할 중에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이 있어요. 얘도 혈당을 조절한대요. 자, 우리 아까 췌장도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이 있었죠. 거기서는 이 췌장에서 분비되는 글루카곤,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에 의해서 일어났다면 여기서 좀 달라요. 간에서의 혈당 조절은 뭐에 의해서냐면요, 이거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 대사에 관여하면서예요. 자, 그러면 혈당 조절하는 기능 두 가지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혈당이 낮을 때, 혈당이 낮은 경우, 그 다음에 혈당이 높은 경우. 그럼 우리 어떨 때 혈당이 낮아져요? 여러분 굶었을 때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굶었을 때요. 단식, 이제 단식을 했어요. 굶었어요. 자, 이랬을 때 혈당이 낮아지게 되면요, 간에 저장 중인 글리코겐을 분해해요. 글리코겐을 분해합니다. 그래서 글리코겐을 분해해서 누굴 만드냐? 포도당을 만들어요. 그래서 글리코겐을 쪼개서 포도당을 만들기 때문에요. 포도당이 만들어지니까 어때요? 혈당이 높아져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혈당이 낮은 경우에는요, 간에서 당신생 반응도 일어납니다. 그래서 당이 아닌 물질, 젖산 같은 당이 아닌 물질을 이용을 해서 포도당을 만들 수 있어요. 아미노산으로부터도 포도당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당이 아닌 물질로부터 이렇게 포도당을 만드는 것도 어디예요? 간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굶었을 때 혈당을 유지하기 위해 가지고 글리코겐도 분해하고요, 당신생도 합니다. 자, 반대로 혈당이 높아요. 여러분 밥 먹고 난 다음에요. 여러분들이 밥 먹고 난 다음에 혈당이 갑자기 높아지잖아요. 그럼 혈당을 어때요? 정상으로 낮춰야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정반대로 이번엔 글리코겐을 합성을 해요.
남아도는 혈액에 있는 당, 포도당으로부터요, 글리코겐을 합성하는 겁니다. 그 남아도는 포도당, 혈액에 있는 당으로부터요, 포도당으로부터 혈당을 이용해서 글리코겐으로 합성해요. 그럼 점점점 당이 줄어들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저장할 수 있는 글리코겐의 함량에는요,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간에 저장할 수 있는 글리코겐의 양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아직도 혈당이 높아요. 그럼 포도당을 그 다음에 뭐 하느냐? 지방합성했습니다. 남아도는 포도당. 글리코겐으로도 저장하고도 남아돌면 이 포도당으로부터 누굴 만들어요? 중성지방, TG를 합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밥만 먹어도 살찌는 이유가 있어요. 네, 바로 포도당으로부터 TG, 중성지방이 만들어져서 우리 지방 조직에 축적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혈당이 낮으면 글리코겐을 분해해서 혈당을 높이는 데 쓰고요. 반대로 혈당이 높은 경우, 우리 밥 먹고 나서는요, 반대로 글리코겐을 합성하는 거예요. 남아도는 혈당으로부터 글리코겐도 합성하고 그래도 남아돌면 지방도 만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혈당을 조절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담즙. 여러분, 담즙이 만들어지는 곳도 어디래요? 간이에요. 담즙이 만들어지는 장소도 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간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간에서요, 콜레스테롤로부터 담즙산, 담즙의 주성분인 담즙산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담즙의 주성분인 담즙산이 만들어지는 장소도 어디예요? 간입니다. 근데 뭘로부터 만들어져요? 콜레스테롤로부터. 이게 여기, 그럼 보세요. 작년 생화학 문제 중에 뭐가 있었냐면 콜레스테롤의 배설 형태는 이게 시험 문제였어요. 콜레스테롤의 배설 형태는 이게 시험 문제였거든요. 콜레스테롤은 누가 되고요? 담즙산이 되고, 나중에 담즙산을 이용한 다음에 몸 밖으로 뭐 되는 애예요? 배설되는 애입니다. 그러면 최종, 콜레스테롤 최종 배설 형태는 누구예요? 담즙산, 담즙이에요. 이게 작년 또 시험 문제입니다. 이거 어디 문제요? 생화학이요. 자, 이게 다 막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다 연계가 되어 있어요. 알고 보면. 그래서 간에서 콜레스테롤부터 담즙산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해독작용도 하죠. 그래서 우리 몸에 독성이 있는 물질, 그 다음에 뭐 알코올, 이거 다 해독.